검찰 항소를 포기한 이후 민사소송과 연계하는 전략은 무엇인가요? 검찰 항소 포기 후에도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 회복이나 권리 보호를 적극적으로 모색할 수 있으며 형사 절차가 종료되더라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재산권 보호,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이 가능하므로 먼저 형사사건과 민사사건의 사실관계를 면밀히 검토하여 민사소송의 승산과 구체적 청구 범위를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민사소송 진행 시 증거 확보에 집중하여 형사사건에서 인정된 사실이나 증거를 적극 활용하고 추가 증거를 보강해 재판부에 신뢰성 있는 자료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하며 민사소송은 별도의 절차이므로 절차적 요건과 기한을 준수해야 하며 전문적인 법률 상담을 통해 형사와 민사 절차를 효율적으로 병행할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